안녕하십니까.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의터뷰 엠씨 김민전입니다. 오늘은 직업환경의학과 오현호 과장님을 모시고 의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해복음병원 종합검진센터 직업환경의학과 오현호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오현호 과장님 모시고 특수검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이야기하기 전에 다들 이 직업환경의학이라는 단어 자체가 낯설 텐데 뭐 설명 좀 해주시죠.
직업환경의학과는 크게 직업의학과 환경의학 두 가지 분야로 나뉘는데요. 일단 직업의학에서 담당하는 업무는 주로 이제 직업병에 대한 검진, 그리고 사업장에서의 보건관리, 그다음에 직업병의 발생에 대한 연구나 역학조사, 그리고 뭐 근로자들에 대한 의학적 조치, 이런 것들을 담당을 하고요.
네. 네.
환경의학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근로환경뿐 아니라 생활환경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뭐 환경성 질환에 대한 연구라든지 뭐 그에 대한 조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고, 뭐 현재는 대부분의 직업환경의학과 의사들이 이제 뭐 특수검진이나 아니면 이제 뭐 사업장 보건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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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질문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이 특수건강검진에 대해서 오늘 유튜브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특수건강검진이란 어떤 건가요?
특수검진은 이제 정식 명칭은 근로자 특수건강진단이고요. 요거는 우리 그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이제 그 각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유해인자에 노출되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사업주가 비용을 부담해서 실시하는 주기적인 건강진단이 되겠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유해인자의 노출에 따른 뭐 근로자의 이제 뭐 질병 상태를 조기에 찾아내서 뭐 적절한 사후관리 조치를 하도록 해서 뭐 직업병을 예방하고 근로자 건강을 지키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런 특수검진에 해당되는 대상자 본인도 그렇고 사업주도 그렇고 되게 그 범위라든지 말 그대로 대상자가 어떻게 될 것이냐 되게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 특수검진 대상자는 어떻게 돼요?
네. 유해인자라는 단어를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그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현재 지금 시점에서 특수건강진단 대상으로 정해진 유해인자가 약 백팔십 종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건 되게 다양한 광범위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서 이제 뭐 유기화합물이나 금속, 산염기, 가스상 물질, 뭐 분진류, 뭐 물리적 인자, 뭐 허가 대상 물질, 뭐 야간 교대 근무 이런 등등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러한 특수건강진단 대상 유해인자에 노출되는 모든 근로자가 이제 대상이 되겠습니다.
네. 항목은 특별히 뭐 다른 검진이랑 다른 게 있을까요?
이게 이 백팔십 종에 달하는 유해인자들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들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예, 현재 특수검진에서는 이 유해인자들이 미치는 영향을 표적 장기별로, 그래서 이제 뭐 계통별로 뭐 비뇨기계, 간담도계, 호흡기계, 조혈기계 뭐 등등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계통별로 나눠서 그에 따라서 검진 항목을 선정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음.
물론 이제 같은 표적 장기 계통이라 하더라도 각각의 검사 항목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각각의 그 유해인자에 대한 검사 항목을 이제 뭐 규정상으로 이제 정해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뭐 우리가 그 보통 국가검진하고 차이가 있는 항목이다 하면은 뭐 폐활량 검사 또는 그리고 저 정밀 순음 청력 검사, 그리고 심전도 검사, 그 다음에 일부 유해인자들의 노출이 되는 경우에 신체 그 유해인자의 농도라든지 또는 그 유해인자의 대사산물에 해당하는 것을 검사하는 생물학적 노출 지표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뭐 그러한 검사들도 어쨌거나 규정상 그에 해당하는 유해인자가 선정이 되는 경우에 그 항목들을 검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사업주도 마찬가지고 근로자 본인도 마찬가지고 이 주기라든지 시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실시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 특수검진의 실시 주기 또한 해당 유해인자에 따라서 다르게 될 텐데, 일단 대부분의 유해인자는 근로자가 해당 작업에 배치되고 나서 육 개월이 경과한 때, 육 개월 이내에 보통 첫 번째 특수검진을 받도록 하고요. 그 시점부터 일 년 주기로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다만 이제 일부 유해인자들, 그러니까 이제 노출이 됐을 때 단시간 내에 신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해인자들은 주기가 좀 더 짧아지겠죠. 예.
짧고, 네.
그리고 또 아니면은 아주 만성적으로 느리게 장시간에 걸쳐서 영향을 미치는 유해인자들의 경우는 규정에 따라 주기가 좀 더 길게 하기도 되겠습니다.
네. 이런 특수건강검진을 했을 때 그 수검자가 되게 주의해야 될 사항이 뭐 특별히 있겠습니까?
일단 해당되는 검사 항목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선 일반적인 걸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일반 검진과 비슷하게 여덟 시간 금식을 준수하시고 전날 음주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당일 혈압이라든지 폐활량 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흡연도 가급적이면 네 시간 이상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특히 소음 같은 경우는 소음에 대한 특수검진을 할 때는 우리가 소음 작업을 하고 나서 청각신경에 아직 그 전날 노출된 소음의 영향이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에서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열네 시간 이상 소음에 노출되지 않은 상태에서 검진을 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아까 그 생물학적 노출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들은 이제 노출된 유해물질에 따라서 검체를 작업 전에 이제 미리 뭐 채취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떤 물질들은 작업이 끝나자마자 검체를 채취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좀 시-, 채취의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렇게 특수검진 기관에서 그 사업장의 협조를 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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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우리 김해복음병원 유튜브 채널에 아주 인기 코너입니다. 이 그것이 알고 싶다 코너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대상 여부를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는 어떻게 하나요? 이거는 수검자 본인도 그렇고 이 사업주도 되게 궁금할 내용 같습니다.
어, 우선 이제 사업주가 실시하는 것이 특수검진이기 때문에 이제 사업장 측에서 우리가 특수검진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 건 제일 판단하기 좋은 방법은 지방의 노동관서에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네네. 음.
이제 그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주로 관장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이제 문의를 해보시면은 뭐 작업환경 측정에 대한 안내도 일부 받으실 수 있을 것이고, 뭐 특수검진에 대한 안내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것만 딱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반드시 특수건강검진 기관에서만 이 특수검진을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 같습니다.
아, 그 저희가 특수건강진단기관으로 이제 고용노동부의 지정을 받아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특수건강검진을 하게 되면은 그 결과를 역시 이제 고용노동부 산하의 산업안전보건공단으로 이제 전송을 하게 되고요. 이 만약에 지정이 안 된 기관 같은 경우는 이런 결과를 처리하기가 제한이 있을 것이고, 또 실-, 지정이 안 됐기 때문에 사실 허가된 사항도 아니겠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기관에서 만약에 시설이 갖춰져 있다 하더라도 이런 항목을 임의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좀 행정적인 불이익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사업주가 잘 챙겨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특수건강검진 이 차 안 받으면 불이익 있나요? 아, 일 차와 이 차가 있군요.
저희가 특정 기준이 되는 경우에 이제 이 차 검진을 시행하도록 되어 있는데, 물론 이제 뭐 이 기준을 정하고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의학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하게 되지만, 만약에 이 차 검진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렇게 판정이 나간 경우에 사업주는 이 차 검진을 반드시 실시해야 되는 것이 이제 사업주 의무에 해당하고요.
네. 의무고. 네.
그리고 뭐 만약에 정당한 사유, 예를 들어서 뭐 근로자가 이 차 검진 받기 전에 퇴사를 했다거나 아니면 뭐 수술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이 차 검진을 하는 게 불가능한 경우에는 그거를 알려주시면은 그것도 판정에 반영해서 이제 나가게 되고, 뭐 그런 사유가 없다 하면은 이 차 검진을 안 받으시면은 역시 좀 행정적인 불이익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특수건강검진 시 국가검진도 함께 받을 수 있나요? 되게 궁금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아, 국가검진이라고 보통 얘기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가 일반 검진하고 암검진을 다 통틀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일반 건강검진 같은 경우는 우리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한 일반 검진하고 이제 근로자 일반 건강검진하고 이제 그 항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근로자 일반 검진의 경우는 사무직은 이 년에 일 회, 비사무직은 일 년에 일 회 해가지고 국가 일반 검진하고 동일한 항목으로 실시를 하는데, 그것은 이제 뭐 내원을 하셔서 하실 수도 있고, 우리 저희가 이제 특수검진 기관에서 이제 출장을 나갔을 때도 그 출장에서, 출장 검진에서도 이제 수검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일반 검진의 경우는 특수건강검진하고 같이 실시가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암검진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네.
이게 암검진의 경우는 저희가 조금 출장으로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육 대 암 검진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암검진의 항목에 해당하는 위내시경이라든지 상복부 초음파, 유방촬영, 자궁경부 세포검사, 또 저선량 흉부 씨티 이런 것들은 사실 출장으로 이제 갔을 때 처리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대장암 검진에 해당하는 분별 잠혈 검사를 위해서 이제 채변을 해서 제출하시는 것도 출장을 나갔을 때 이제 저희가 검진에서 접수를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이거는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암검진 실시 기준을 이제 출장에서 암검진을 시행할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지역별로 이렇게 좀 제한을 해놨기 때문에.
도서 상간이나 굉장히 어려운 지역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출장으로 암검진을 진행하는 것은 조금 곤란하겠고요. 이제 내원하셔서 이제 특수검진과 뭐 암검진을 시행할 때 이제 이 일정을 조율해서 그렇게 순서대로 진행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 예, 오늘은 특수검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궁금하신 내용을 다 알려드렸는가 모르겠습니다. 과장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예, 사실 이제 뭐 특수검진뿐 아니고 이제 그 보통은 근로자 본인의 뭐 작업 환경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무심하신 분들이 간혹 이제 검진을 진행하는 분을 많이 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 본인이 건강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직업병이 발생하는 경우는 그 손실이 사업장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근로자 본인에게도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꼭 특수검진에도 관심을 많이 주셔서 반드시 본인의 건강을 지켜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인한테도. 오늘은 우리 오현호 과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요즘 치료만을 하는 치료의학에서 예방의학으로 바뀌고 있는데 다들 검진 시기 놓지 마시고 평소에 몸 건강을 좀 챙기시면 고맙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원하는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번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